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원은 공허 분쇄맵의 불운의 수레바퀴라는 돌연변이원이고 십일 주차 재탕이지만 랜덤에 들어갈 수 있는 돌연변이원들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번 불운의 수레바퀴가 좀 더 어려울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랜덤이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 더 쉬울 수도 있고 운이 나쁘다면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일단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조합은 어렵지 않네요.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일단 공중테크로 가기 위해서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가스부터 올리겠습니다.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음. 일단 위 세 개가 시작하자마자 결정이 되고요. 이 돌연변이원들이 조합이 좋지 않다면, 특히 공허 균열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바로 리셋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적이 균열 보이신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그리고 일단 카락스가 초반 방어를 해주면 좋고요. 가스 여유가 되면 조준경 연구해주고요. 기술실 미리 달아주고, 테크가 음, 병력 빌드네요. 이러면 가스를 못 빌릴 확률이 높아요.
부속 건물 완. 업그레이드 완료.
하나 보내서, 아니다, 한 칸 떨어뜨리고, 음, 자원을 맞추는 게 좋겠죠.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완성되면 가스부터 먼저 부숴주고요.
부속 건물 완성.
다음 병력 오면 봐서, 음, 저그네요.
적 저그 무리와 조우했습니다.
천공기가 영향을 좀 주고 있죠. 일단은 교체를 하고
전투 준비 완료.
노바로 조금씩 갉아먹어 놓읍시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음...
적을 파괴한다. 가고 있습니다. 제거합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돌연변이 하나 바뀌죠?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목표 확인.
극성? 나와있던 놈들은 안 걸리나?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걸리네요.
가고 있...
일단은 저희가 파괴를 해야 될 것 같죠?
동맹 기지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가스 미리미리 지어주고요.
지원 요청. 출동 가능. 시스템
여기다 쏘네.
상황은?
명령을
방금 뭐라고 하셨죠?
시간 증폭 활성화.
가속 받아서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너무한걸?
상황은?
계속 부숴주고요.
파괴 공격 개시.
공격만 계속해도 피해를 덜 받기 때문에 해주기 좋아요. 극사! 망인데?
작전 개시.
명령 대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노바 극사병이 걸렸을 경우에는 절대 해제가 안됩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노바가 걸리면 해제가 안돼요. 치명적인 버그가 있습니다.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이거 왜 안 지었어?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짓고 나머지는 보냅시다 그냥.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아, 노바 피통이 간신히 유지가 되죠. 그 다음에 마나 회수, 방업, 공업도 그냥 미리 눌러 놓읍시다.
여기는 노바.
시스템 이상
잠깐만, 얘도 걸렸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메인 병력에 안 걸리는 게 좋아요. 흑사병은. 하필이면 카운터가 나오네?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양, 양날의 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어우, 죽을라는 거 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드론 배치 완료.
상황은 프로답게.
일단 걸린 애들은 어쩔 수 없고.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에이씨, 양날의 검이었어?
확인했습니다. 적 발견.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하더라.
반드시 해내죠.
이러면 음, 시험 한번 보고 이렇게 던져버립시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극성 처리를 하고
반드시 해내죠.
적대 대상 포착.
처리, 처리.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일단은 병력을 최대한 뽑지 맙시다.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여기는 노바.
방어를 시작해볼까?
명령대로. 프로답게.
일단 극성 지워졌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하씨, 공허균열이 나오네?
명령대로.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시간 증폭을
여기는
전장 상황 보고.
활성화합니다.
일단은 밤까마귀를 버리는 건 최악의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상황은
선택이지만 이 밤까마귀는 버립시다.
향상될 것입니다.
노바는 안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쩔 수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 대기 중.
없는데 얘는 좀 그래요.
명령을 수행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다 눌러주고요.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너무 안 좋은데?
다시 말씀해 주시.
잘 들립니다.
잘, 잘.
안 걸렸으면 됐고요. 걸렸으면 안 붙이는 게 좋아요.
주목.
아니, 안 붙여놔야 돼.
여기는 노바.
전장 상황 보고.
확인.
일단 특사병이 한 번 튀어나오면 무조건 특사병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아, 아씨, 컨트롤 미스 났죠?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얘들은 왜 이게 안 돼 있어?
주목. 여기는 노바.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일단은 균열부터 없앱시다.
방어를
저 균열은 어쩔 수 없고 빼고
대응작전 실시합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병력 유지가 안 되는데 이러면
가고
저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반사 없고요. 이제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퇴근하셨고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보내주고요.
<laughs>
자원 회수만 합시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은 바짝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균열은 처리가 됐고 저쪽은 어쩔 수가 없고요.
금방 나타날 겁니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핵 한번 써주고요.
시간 증폭 활성화.
가끔은 궤도에서 핵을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방금 뭐라고 하셨죠?
좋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해방의 시간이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네, 일단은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시야를 먼저 봐주고요.
적들은 절대 날 뚫지 못할 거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내서 요거 한번 써주고 회오리 바람 별 의미 없죠? 에헤, 요거 정지장으로 빨리, 빨리 들어가네.
동맹 기지가 공격
최대한 빼주고요.
요새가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처리하십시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은 또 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 자식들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균열 하나가 되게 거슬리죠?
확인했. 이동.
동맹 기지가
일단 옆으로 들어가서 처리를 합시다 그냥.
방어드론 은폐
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핵전쟁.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일단 처리를 빨리 하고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출동 가능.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음... 보너스는 그냥 무시하는 게 좋겠죠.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핵정쟁이 좀 크죠?
가...
명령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웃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미리 써주고요.
최선을 다해 목표를 지키겠습니다.
시원합니다. 방금
방어막?
요새가 큰 손상을 입었습니다. 공허 분쇄자 쓰레기들을 깨끗이 치워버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목표를 보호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노바가 죽는 건 상관이 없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이제 세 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측면으로 들어가서
숫자를 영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요새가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아이,
빵만 더 맞으면 진짜 끝입니다.
세부 정보 확인 중. 보호를 준비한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위험하지만 그냥 직진할게요.
아, 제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십시오.
그냥 집중 공격하면 끝났죠.
업그레이드 완료.
중간에 흑사병이랑 균열이 하나 남아있는 것 때문에 많이 피곤했는데 그거 외에는 특별히 문제가 없었죠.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잠깐만, 저건 좀 너무한데?
<laughs>
천공기가 저걸 때리고 있었어?